지금 여러분 우리은행 자소서 쓰는 친구들은 굉장히 지금 고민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공항이어서 핵심만 제가 지금 3분 안에 빨리 얘기할게요. 지금 제가 영상을 나중에 다시 촬영을 할 건데, 지금 만약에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 여러분 자소서 쓰면은 지금 또 썼다 지웠다를 반복을 계속 많이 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네 문항을 여러분들 잘 봐야 돼요. 이 네 가지 문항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경쟁력이 될 만한 문항이 무엇일까부터 봐야 된다고. 왜냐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자소서를 잘 쓰는 게 글을 잘 작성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미안해요. 지금 이거 편집 없이 그냥 올릴게요. 지금 4개 문항이잖아. 그러면 1번, 2번 문항이 무조건 중요한 거야. 1번, 2번 문항. 왜 그런 거냐면 3번, 4번 문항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면접을 갔을 때 조금 더 다른 경쟁자와 차별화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느끼고 여러분들만의 인사이트가 있는 게 좋아요. 그게 왜 좋냐면 답변을 할 때 진정성이 훨씬 더 느껴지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면접관 분들도 귀를 담아서 듣겠죠. 근데 3번, 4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 대동소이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평균적인 대학생들 입장에서 본다면 차별화를 시키기가 굉장히 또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1번, 2번 문항에서 좀 승부를 봤으면 좋겠다. 1번 너무 쉽잖아요. 지원 동기인데 10명 중에 8명은 지금 지원 동기를 만들지 못했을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아, 나 없는데 지원 동기? 없잖아. 다 알아요. 근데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원 동기를 쓰는 방법은 제가 계속 얘기해 줬잖아요. 경험적, 여러분들이 경험한 거, 그리고 뭐 산업에 대한 지원 동기, 아니면 직무적 지원 동기, 아니면 회사 지원 동기, 이렇게 지원 동기를 쓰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강한 점들을 써요. 근데 그게 없어. 경험이 없어. 그리고 내가 뭔가 연결되는 게 없어. 그럼 뭘 써야 돼? 회사 이슈를 자꾸 늘어지는 거지. 그게 안 돼. 그러면 산업 이슈. 그게 뭐 이것도 몰라. 그럼 매식경 보고 산업이라든가 회사 이슈를 잡아서 내가 어느 정도 관심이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 표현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 지금 지원 동기는 한 번에 나오는 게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라서 지금 여러분들의 딱 느끼잖아요. 아, 나 잘 못 쓰겠는데? 다 비슷하다고. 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지원 직무가 일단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포괄적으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그냥 짧은 팁을 드리자면 뭐예요? 항상 제가 얘기하죠. 개인금융, 기업금융, 뭐 WM 요 정도의 직무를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잡아놓는 게 편하다고. 왜? 거기에 있어서 내가 조금 더 관심이 있다는 걸 어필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그렇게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여러분들이 카테고리를 조금 더 좁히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그 직무에 내가 왜 경쟁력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거, 자격증을 딴 친구는 자격증을 어필하라고. 근데 자격증을 땄다는 거 어필하는 게 아니라 이 자격증에서 내가 느끼고 배우고 앞으로 티포인트 기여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끄집어내야 돼. 현장 방문을 많이 했다. 그 현장 방문을 왜 했고 거기에서 뭘 느끼고 내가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은행원이 돼서 고객들한테 뭘 기여할 수 있는지 그걸 어필해야 된다고. 내가 예를 들어서 디지털이다. 그러면 그냥 코딩 실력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는 다 비슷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왜 금융산업에 관심 있는지를 어필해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지금 저는 이제 출발을 하기 때문에 핵심적인 요소만 제가 이렇게 남겨드렸고, 1차적으로 이거 no filter로 그냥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제가 나중에 도착해서 다시 자소서 문항 분석 올릴 테니까 일단 주말 안에 이 개념 잡고 여러분 빨리 써보세요. 아시겠죠? 1번, 2번이 여러분 집중해야 됩니다.